나의 날, 형이랑 나랑 좀 급이 다르니까 기대했어.
어?
아, 이제.
여행은 재밌게 있는 거야, 즐겁게.
괜찮아?
형, 타.
어. 있어요.
타. 내 소원이 뭐였는지 알아? 바다를 바라보면서 오픈카를 타고 달리는 거야.
요! <laughs>
내가 또 준비한 게 있는데, 공기도 좋고, 와.
너만 믿으면 되는 거야?
이게 진짜 꿈이었다, 꿈.
근데 이런 해물은 서울에서 잘 못 먹게 되잖아. 와. 향이 다르다, 향이.
야, 여기 또 너무 럭셔리하다.
한치가 진짜 맛있어.
아, 한치라면요? 아, 안에 먹어봤네.
맛이 달라, 맛이. 야, 너무 좋은 음식만 먹고 다닌다. 아. 맛있다, 맛있다.
벌써 이렇게 새우 많이 먹은 거 처음 본다, 내가. 그러니까 먹고 뭐 즐길 수 있는 것도 많이 있고.
난 너랑 오니까 정말 좋아.
아, 여긴 좀 아저씨 같다, 여기. 드디어. 너무 고생했어. 지금 좀 쉬어야 돼.
먹으면 자야죠.
좀 쉬어야 돼.
저는 제주도에서 그 해안도로를 오픈카를 타면서 달리는 게 진짜 소원이었거든요. 한번.
진아! 오, 오픈카를 타고 왔어? 요! <laughs> 야! 요! <laughs> 야, 뭐 이렇게 비싼 걸 빌렸어?
내 소원이 뭐였는지 알아?
뭐야?
바다를 바라보면서 오픈카를 타고 달리는 거야.
야, 오늘 바람 많이 불어서 오픈 못해.
한 번 정도 이렇게 기분 낼 만한.
네, 맞아요.
야, 오늘 바람 많이 불어서 오픈 못해. 괜찮아?
형.
어.
타.
다?
아, 날씨가 좀 좋아져서 너무 기분이 좋아졌어요. 네. <laughs>
내 소원이 뭐였는 줄 알아?
뭔데?
오픈카 문 안 열고 타기.
오픈카는 문 안 열고 타.
출발!
자, let's go! 예.
Let's go, let's go, let's go!
근데 진짜 제주도가 렌트카가 굉장히 저렴하죠?
저렴한 편이죠.
네.
네.